오늘은 경기가 없는 날이라서 카페 가서 좀 밀렸던 작업을 할까 합니다. 여기 도하에 한국 디저트가 들어선 그런 카페가 되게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빙수가 되게 인기가 많대요. 여기가 아무래도 날씨가 좀 덥다 보니까 빙수가 좀 인기가 많아서 원래 빙수집이 하나였는데 2주, 3주 전쯤에 또 새로운 빙수 가게가 여기 도하에 오픈했다고 해서 오늘은 지금 거길 가고 있습니다. 와우. 한국인 아죠? 이 아가 14리알인데 14리알이면 얼마지? 5,100원. 스벅이랑 비슷한 정도의 가격. 생각보다 많지 않은 생각보다 어리다. 규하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여행하는 규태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제가 머리가 지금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한국에서 커트를 하고 한 2주가 흐른 뒤에 도하를 왔기 때문에 지금 약 한 5주에서 6주 정도 머리를 못 잘랐는데, 제가 평소에 한국에서 한 3주에서 4주 정도 사이에 머리를 자르거든요. 이미 머리를 자를 시간이 지나도 한참 지났다. 카타르에서 한번 우리 카타르 항공 남자 승무원들이 자주 간다는 미용실을 추천을 받아가지고 오늘 그 승무원분들과 함께 카타르 최고의 미용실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서 커트를 좀 하고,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거기가 네팔 분이 운영을 하시는 미용실인데 거기 네팔 그 두피 마사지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대요. 그냥 극락을 보내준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한번 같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카타르 남자 승무원들이 추천하는 최고의 미용실이다.
아, 그런 커트는 모르겠는데 두피 마사지는
<laughs>
그건 기대하세요. 예, 기대.
정말 기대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오늘 일찍 일어나서 계속 돌아다니다 와가지고 상당히 피곤한 상태인데
지금 정말 저보다 피곤해 보이시는데 만약에 이거 하고 나면은 시야가 넓어지실 거예요.
<laughs>
아, 진짜 그 정도.
시야가 예.
진짜 너무 기대된다. Nice to meet you.
His name is Gyutae.
규태.
He's a famous YouTuber.
No, no favors. Little little. 살롱 미사노 for men. 살아남을 수 있겠지? Vibe가 장난 아닌데?
아, 예, 커튼.
아, 이게 바로 입장입니까? 아, 바로 입장이에요?
저 VIP.
아, 안녕하십니까. Hello. 저는 이런 스타일 자르려고요.
손흥민 스타일.
흥민손 스타일 please. 오케이?
오케이. Styling everything.
Same style. Photo. Same style. I know face different. I know. 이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아마르.
아마르. 아마르, I believe you.
It's been a long time.
Best hairdresser in Qatar. 와, 바리깡 소리가 거침없어 이렇게. 우와. Very very good. You have to come to Korea. Going to 차홍로 or 박승철 헤어 스튜디오.
눈을 감고 즐기세요.
아, 이게 마사지예요?
그렇죠, 그렇죠.
오, 막 뭐가 있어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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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간지러 간지러. 와, very good, very good. Same same. Same same. <laughs> Thank you, 아마르. Me, 소니, same same.
Same same.
손흥민 선수 머리 했으니까 <laughs> 이제 이 기운 그대로 이어서 내일 요르단전에서 우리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할 게 너무 많다, 할 게 너무 많아. 오늘은 요르단 4강전.
와, 드디어 4강입니다.
제가 되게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자고 일어났는데 사우디전이랑 호주전 영상이 되게 잘 됐잖아요. 조회수가 잘 나왔는데 광고나 협찬이나 PPL 제안이 조금 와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수익화를 확실히 할 수 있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시안컵 오기 전까지 말해도 되나?
아이,
너무 근데 진짜 못 벌었어요, 돈을. 유튜브로 돈을 버는 게 거의 제로에 수렴했는데 이제 뭐 제가 출연자나 MC로 해서 그걸로 번 돈을 유튜브에 다시 투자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번에 좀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성장할 수 있게 돼서 좀 기분이 좋고 제안 주신 여러 회사들, 브랜드들 제가 메일 잘 검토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 협찬과 광고 메일을 받았지만 일단 이번 아시안컵은 저의 단독 스폰서 바로 어디죠? 라카이코리아. 라카이코리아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애국 브랜드잖아요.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고 역사 인식과 이런 거에 또 힘쓰고 우리 사회를 조금 더 건강하고 밝게 만드는데 앞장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또 이 협찬을 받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라카이코리아가 이 역사 왜곡을 바로잡고 그리고 또 독도에 후원을 한다고 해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신발, 이거 신발 이름 자체가 독도 스니커즈거든요. 그래서 이 라카이코리아에서 판매되는 제품의 수익금 일부를 또 독도에 후원을 하기도 한다고 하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또 라카이코리아의 제품을 같이 함께 또 구매해 주셨다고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오.
우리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에게 후원을 해주신 라카이코리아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라카이코리아가 좀 저는 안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저평가 우량주.
아하.
규태씨 채널을 알아봤다.
다른 회사들 반성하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저는 이 어려울 때 도와주신 여러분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오늘 우리 아시안컵에서 처음으로 어웨이 입는다고 해가지고 저도 오늘 이거
뒤에서 찍어줄게.
라피도 and 뒤에 이름 한번.
황금의 왼발.
자, 우리 황금 왼발 하석주, 우리 또 요즘에 골대녀로 아주 인기 만점인 립밤 한 번만 바르겠습니다. <laughs> 예쁘게 나와야지 그래도.
아, 여러분 얘가 이렇게 열심히 삽니다.
너넨 이런 거 하지 마라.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벽이 훨씬 더 많이 왔다는 점이세요. 저 영등포구 사는 건 어떻게 하셨어요?
다 아는 방법이 있죠.
아, 나 이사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아, 다 아는 방법이 있죠.
아니, 우리 경기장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오늘 중동 사람들 많이 없네 했는데,
아, 근데 여기는 형, 여긴 너무 요르단인데?
그러니까 요르단 이런 거. 오!
야, 뉴진스다, 뉴진스.
와, 역시 케이팝. 아니, 이 노래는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니, 하여 말을 하라고. 아니, 배웠잖아. 2시간 6만원 내고 배웠잖아. Standing next to you. 자, 나오세요. 아저씨 나오세요. 아저씨 나오세요. No, why you 요르단? No. 日本人韓国人友達. 아, 여기 또 근데 배우신 분이 또 계시네. 友達友達.
친구예요.
자, 이제 격전지 아흐메드 비날리 스타디움으로 들어갑니다.
아흐메드 비날리.
여기 아흐메드 비날리는 제가 월드컵 때 잉글랜드 대 웨일즈 경기 보러 여기 왔었는데 그 경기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감기 걸리고 아팠거든?
왜 그래, 왜.
여기 약간 몰라. 기가 좀 음기야. 그래가지고 우리 붉은 악마들이 양기로 여기 잡아먹으면 또 되니까. 자, 결전의 순간 격전지로 들어가자. 자, 우리가 여기가 결승을 갈 그 스타디움인가? 아, 황인범!
아, 근데 뒤에 좀 군대가 많네, 형민이 형.
약간 부상 예방 차원일 수도 있고. 희찬이 형도 무릎에 진짜 붕대 엄청 테이핑 엄청 많이 했다. 저거 성하지 않은 거고. 인범스도 저기 지금 저러네. 파비앙 인기 제일 많어. 그래도 붉은 물결이 많다. 조별리그 때 사람 진짜 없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설 연휴가 껴가지고.
결승전에 진짜 많이 와.
자, 오늘도 누구와 함께한다? With Mr. Khaled. 본인의 인기를 이제 좀 실감을 하십니까? 여기 오면서 알아보는 사람 있었어, 없었어?
이렇게 인사해 주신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많이 생겼어요,
있었어? 있었어?
와, 역시.
진짜로. 예전보다 역시 키트님 덕분에.
예! 응원 크게 해야 돼. 삼촌이랑 같이 파이팅 하는 거야. 경기 끝났는데 목소리 나오면 안 돼. 경기 끝났는데 목 다 쉬어야 된다. 알겠지?
파이팅!
삼촌 말하는데 쳐다도 안 보네. <laughs> 농담, 농담.
야, 꼰대 삼촌.
와, 블루위, 수원 블루위, 수원 블루위, 수원.
근데 또 이거는 칼리드가 부른 애국가가 찐 포인트지.
바로 나온다. 동해물과 바로 한다. 동해 카타르 사는 애고요. 조별리그부터 왔고요. 16강부터 왔고요. 8강부터 왔고요. 4강부터 왔고요. 결승. 아, 우리 영현가도 진짜 못지않게 큰데 여기 사면에서 들리는 야유 소리가 너무 크다. 이강인 좋았다! 골대가 잘못한 거야!
이강인 아빠예요?
Nice! Nice! Nice!
아니, 우리 파울이라고?
아, 파울이래. 아, 패스 기가 막혔는데.
아, 근데 방금 잘 줬어.
아, 아쉽다. 지금 전반 30분 가까이 됐는데. 치킨 페널티?
예!
치킨 페널티, 치킨 페널티. 자, 우리 빨리 빨리 한마음 한 뜻. 한마음 한 뜻으로. 한마음 한 뜻.
제발 그래 봐 빨리. 주심 어딨어? 들어갔어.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찍었다, 찍었다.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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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찍은 줄 알았어. 나 찍은 줄 알았어.
아, 뭐야? 아니, 이러지 않았어?
아, 리플레이 나온다, 리플레이 나온다.
아, 약간 애매하다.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골대 맞았어.
어.
골대 맞았어. 강인이 헤더 아니었어? 강인이 헤더?
아버지 어떻게 된 거야? 강인이 애들
강인이 헤더였어. 우리가 기세 탔단 말이야. 이때 못 쳐야 돼.
확 정신 없을 때 해야 돼. 아, 왜 또 공을 두 개로 던지냐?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지금 막걸리 몇 잔 드셨어요? 오, 베컴이다.
와!
와.
데이비드 베컴이 왔어.
지난주에 한국에 오셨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베컴 우리 형이지.
근데 사실 말이죠. 저도 베컴을 지난달에 만나가지고 호영형제 했습니다요. 예, 사실 말이죠. 우리가 유효슈팅이 없다. 우리가 전반전 지금 전반적으로 계속 밀리고 있어. 전반전이라 전반적으로 밀리는 건지 뭐.
초반에는 우리가 좀 밀렸는데 슈팅도 많이 내주고, 근데 어느 정도 우리가 그래도 가둬놓고 해고는 있어. 근데 약간 그 세밀함이 부족해서 아쉬운 거지.
후반전에는 또 우리가 보완해서 골을 넣을 수 있도록.
아, 근데 그때 실점 안 한 게 정말 다행이야.
그럼 우리 또 그 축구해야 돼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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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축구 해야 돼 우리.
아, 근데 진짜 하프타임 쇼는 되게 역대급으로 예쁘다. 왜?
에이!
아, 또 시작이야. 아, 내가 진짜 이 골 싫어가지고 선제골 먹히지 말라니까. 아이, 진짜, 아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심, 아. 자, 오늘도 우리 AFC에서 초청해주셔서 저랑 우리 동반 1인 이송준 씨와 함께 지금 슈퍼팬 익스피리언스 하러 가는데, 아, 오늘도 왜 항상 오늘도 지면서 어제도 지면서 저번에도 지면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쉬운 건 맞는데 그래도 질 것 같지는 않아.
그래, 희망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원래 예상은 한 2대0, 3대0 이때 우리가 좀 점수 많이 낸 다음에 편하게 밑에 내려가서 추가골 보면 진짜 기분 좋겠다 이런 얘기 했잖아 우리가.
이번 아시안컵에서는 그걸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아. 뭔데 또?
왜 또?
또 먹혔어.
심지어 보지도 못했어.
아, 이게 말이 좋아. 맨날 역전의 명수 역전의 명수 하지만 말이 좋아 그거지 한 번도 리드 못 한다는 거잖아. 자, 지금 시각 73분부터 들어갑니다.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지금 교체 2명, 교체 2명.
아, 진짜 왜 맨날 이렇게 먹고 하는 거야. 제발! 제발! VAR 안 보나? 대한민국! 대한민국! 오현규라도 투입을 하든가. 우리 골 넣어야 되잖아. 야, 일어나. 아, 진짜 왜 저러냐. 테니스, 테니스, no, no, no. 아, it's over. 황희찬! 황희찬 고생 많았어요. 조규성 고생 많았어. 이재성 고생 많았어요. 설영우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진짜 패자는 말이 없습니다. 졌으니까 이런 것도 다 감내해야 돼.
Thank you, شكرا. 말이 되냐 이게. 아, 무슨 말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저는 이런 것 같아요. 4강까지 요행이 잘 통했으나 요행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다.
우리도 그때 가면서 얘기했지만 AFC 관계자들한테도 두 번의 미라클이었다 솔직히.
우리 대표팀과 저의 아시안컵 여정은 여기까지. 아무튼 이제까지 대한민국 대표팀과 규태씨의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대회 뭐가 문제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바도 못하겠다. 규바. 에휴.